진성아, 너 진급할 때 안 됐냐?
연줄에 밀리고 스펙에 밀리고 이리저리 치이네요.
이번에 서민아 씨가 팀장 된다던데요?
유학도 갔다 왔고 실력파잖아요.
저번 팀장은 사장님 조카였잖아요. 실력도 없고 괜히 우리만 힘들었어.
진성 씨, 또 안 됐네요. 어떡해요?
사는 게 왜 이러냐. 꿈은 높은데 현실은 시궁창이야.
진성아, 밥 한번 먹자. 할 얘기도 있고. 진성이는 아직도 대출 남았냐? 요새 많이 힘들겠다.
요새 다들 힘들죠.
어허이, 아니, 젊은 사람이 이렇게 패기가 없어. 어려워도 힘내야지. 응?
예, 힘내야죠.
나도 옛날에 고생 꽤나 했다. 내 인생도 한편의 드라마야. 너 알지?
예, 알죠.
사람이 살다 보면 어려울 때도 있고, 아 그러다 보면 또 기회도 오고, 아니 그러는 거 아니겠어?
예, 그렇죠.
자, 한잔해. 자, 그래. 그래서 말인데 내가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 그거 너 알고 있지?
아, 예. 상하이에서 합작하신다는 거요?
그렇지. 그거 네가 좀 도와줘야겠다.
예? 저 어떻게?
진성아, 너희 회사 기술이 꼭 필요해.
예? 그럼 저보고.
그래, 네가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는 사람이 너밖에 없어.
선배님, 저는 그런 거 안 해요. 못해요.
진성아, 여태 내가 너 많이 도와줬잖아.
그렇지만.
서운하지 않게 챙겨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 바닥에서 신용 하나로 여기까지 올라온 거, 그거 네가 더 잘 알잖아. 나 강천식이야.
아유, 팀장님 배고픈데 우리 점심 먹고 갈까요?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그래요.
오늘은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그럼 저기 사거리 앞에 새로 생긴 식당 거기 괜찮던 것 같던데?
그럼 거기로 가죠.
네.
네.
진성 씨, 갑시다.
예. 아, 저 오늘 싸웠어요.
싸웠어요?
예.
아, 다 같이 가면 좋은데. 그럼 우리는 갔다 올게요.
예, 다녀오세요.
맛있게 드시고 사무실 잘 부탁해요.
아니, 여기 진짜 괜찮지 않아요?
정말, 정말 괜찮아요. 진성 씨, 식사는 잘했어요?
예, 먹었습니다.
오늘 간 식당 정말 괜찮던데. 다음엔 같이 가서 먹어요.
예, 그렇게 할게요.
진성 씨, 진성 씨, 오늘 오후에 컨셉 잡으러 가야 되는 거 아시죠?
아, 예. 아, 예, 준비하겠습니다.
진성 씨, 각오 한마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들, 내가 너한테 짐을 너무 많이 주어서 어쩌니. 병원비만 해도 많이 나올 텐데.
네, 서민아입니다. 네, 사장님.
지금 연봉의 2배에다가 아니 우리 회사 팀장 자리 꽂아줄게.
새신기의 강천식 팀장이요? 아, 네네.
언제까지 그렇게 답답하게 살 거야?
경찰 수사요? 왜요?
이제 시궁창에서 벗어나야지.
진성아, 진성아.
회사 기밀을 빼다가 걸렸다고요?
어머, 웬일이야? 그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다행히 우리 회사 건 없다네.
선배님, 그건 제 길이 아니네요. 나는 내 선택을 믿어요. 좀 힘들어도 나의 길을 갈 거예요.